네, 안녕하십니까. 인프런의 박매일 강사입니다. 이번에 이제 제가 카카오의 그 PlayMCP 그 플랫폼에 우리가 Spring AI 쪽 개발하시는 backend 개발자들이 MCP 서버를 만들어서 등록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MCP가 무엇인지, Spring AI 쪽에서 MCP 서버를 어떻게 만들어서 활용하는지, 자, 이 MCP 내용을 좀 가지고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MCP를 가지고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배우지만 카카오 PlayMCP에 우리가 만든 MCP를 등록을 해서 그 등록된 MCP를 다른 사람이 좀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좀 가이드를 해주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이제 부분만 이제 개괄적으로 이제 어떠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 것이고, 최후에 이 프로젝트를 카카오 PlayMCP에 등록을 했을 때 어떻게 동작이 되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여러분도 충분히 따라오시면 이런 서비스를 해볼 수 있고, 이런 과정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만들어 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쭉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마지막에 이제 이런 주제를 가지고 프로젝트 하나 지금 이제 할 건데, AI 마음 상담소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성경에 있는 잠언과 시편에 있는 어떤 구절을 가지고 사람의 현재 마음 상태와 일치하는 또 위로가 되거나 좀 뭔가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구절을 찾아서 서비스 해주는 그러한 MCP 서버를 만들어서 LLM한테 붙여가지고 서비스 해줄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간단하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과 시편의 약자를 따가지고 잠시, 그러니까 잠시 마음과 또 영혼을 좀 치유하고 쉬어가자라는 의미로 해봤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이제 쭉 이렇게 이제 슬라이드를 보면서 쭉 이제 만들어 보고, 그리고 이제 다 만들어진 이 MCP 서버를 이제 카카오톡에 있는 PlayMCP 서버에다가 이렇게 어떻게 등록을 해가지고 사용하는지 쭉 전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해가지고 하는 그런 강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이제 실제로 MCP 테스트까지 쭉 해보는 건데, 자, 요게 이제 실제로 등록이 되면 이렇게 카카오 PlayMCP에 이제 들어오면 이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로그인 하면은 여기가 만들어진 게 이제 우리가 만들어 놨던 MCP 서버가 이제 이쪽에 만들어져 있고요. 우리 서버를 이제 카카오 PlayMCP에다 등록해서 이 카카오 쪽에서 우리의 MCP를 이제 써서 결과를 이제 받아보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세하게 이제 제가 강의 중에 설명을 이제 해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데모 영상만 지금 여기서는 이런 것들을 만들고 이제 해보겠다라고 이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개발자 이제 콘솔에 가면 이제 이미 저는 이제 이미 등록된 그 MCP가 하나가 자격원이라 해가지고 자격증에 관련된 전체적인 일정들, 그다음에 뭐 비용들, 그다음에 유튜브 영상 검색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제공해주는 MCP가 하나 등록이 되어 있고요. 임시로 이제 제가 요 잠시 있죠. 요거를 등록을 일단 했습니다. 아직 심사 전이에요. 여러분들하고 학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툴이 두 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 툴은 여기 MCP tool 하나, MCP tool 두 개죠. 이 툴이 이제 이렇게 노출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등록을 하게 되면 이제 우리 MCP tool을 이용해 가지고 LLM이 이제 요청을 하면 이제 응답을 할 수 있는데, 그럼 어떻게 이제 요청을 해보면 되냐면, 이제 어떻게 제가 만들어 놨냐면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이런 거죠. 뭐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낙심이 돼요. 힘이 될 만한 시편 구절을 찾아주세요 라고 이렇게 이러한 요청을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이 툴의 상단을 보게 되면 AI 채팅이 있습니다. 일단 개발자 콘솔에 가면 이제 자기가 등록해 놓은 MCP가 있고, 도구함을 클릭하면 이제 자기가, 자, 지금은 이제 여기가 아무것도 자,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이 만들어 놓은 그 MCP를 쓰고 싶으면 여기 등록을 한 다음에 MCP 추가하기를 눌러서 방금 요거 잠시 보이죠? 아직 요거는 심사 전이에요. 그냥 테스트용입니다. 추가 누르게 되면은 도구함에 추가가 됩니다. 그러면 이 도구를 이제 한번 내가 써보고 싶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질문을 해보는 거죠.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낙심이 돼요. 힘이 될 만한 시편 구절을 찾아주세요 라고 이제 클릭하면 우리 MCP를 통해서, 자, 보세요. 이렇게 우리가 만드는 MCP를 통해서 다음은 위로가 될 만한 시편 구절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질문을 해볼까요? 요거는 자격원이고요. 네, 시편 23편 1절의 내용을 정확하게 알려줘. 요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클릭하면 네, 내가 만든 MCP를 통해서 결과가 잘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지혜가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도움이 될 만한 잠언 구절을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하면 이렇게 제 거 툴을 이용해서 결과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 알 수가 있죠. 이런 걸 이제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MCP 서버를 만들고 Play MCP에다 우리 여러분이 만든 MCP를 등록하고 실제 활용하는 것까지 전반적인 가이드 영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만약 이제 다른 MCP들도 상당히 여기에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이렇게 막 뭐 지금 뭐 100개 미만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도 여기다 올리고 지금 현재 이 카카오에서 이런 MCP 이 AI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Play MCP 안에다가 개발자들이 개발한 여러 가지 MCP 서버를 등록해서 서로 상호간에 이 MCP들을 써보면서 AI를 좀 확장시키고자 하는 그런 어떤 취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번에 카카오 Play MCP에서 또 이렇게 상금 최대 1천만 원을 지금 찾는 MCP 개발자 공모전도 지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만들어서 이 공모전도 한번 출품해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올린 다음에 여기를 눌러서 여기 이제 응모하기를 눌러가지고 여러분 MCP URL 주소를 이제 동의해 가지고 넣어주면 이제 응모가 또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이게 아마 이제 이벤트가 끝나더라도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이 MCP 이 서버를 올리고 승인을 받아서 여러분 MCP를 다른 사람이 쓸 수 있도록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보면 뭐 다른 사람들이 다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 카카오톡에서도 제공해주는 그런 MCP들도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여기 카카오 나체방 있죠? 그러면 요걸 쓰고 싶으면 이 도구함에서 다시 추가합니다. 카카오톡 나체방 추가하면은 이렇게 툴이 이제 두 개가 추가됐죠. 그러면 여러분 이런 검색에서 검색된 이 내용을 카카오 나체방을 통해서 여러분 채팅창으로 이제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잠언 12장 8절, 잠언 이 12장 8절 8절 내용을 나체방에 알려줘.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일단 여러분도 카톡이 지금 다 이렇게 켜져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그럼 제가 이걸 누르는 순간 이 잠언 12장 8절만 딱 뽑아가지고 여러분 카톡방에 알려줄 거예요. 이게 두 개가 서로 이제 내부적으로 툴을 쓴다는 거죠. 자, 클릭해 볼게요. 클릭. 그러면 찾겠죠. 일단 제 툴을 이용해서. 자, 그러면 잠언 12장 8절의 내용을 나에게 성공적으로 보냈습니다. 그러면 카톡방을 보면은 이렇게 잠언 12장 8절의 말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죠. 서로 이 두 개가 아직 우리 거는 정식 오픈 전이죠. 아직 이제 심사를 거쳐야 되는데 심사 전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다 보여줘야 되니까 자, 등록만 해서 지금 같이 해보는 겁니다. 이거 전반적인 것들을 다 이 강의에 찍어져 있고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해보면은 충분히 이런 것들 만들어 보고 서비스 할 수 있으니까 이 과정을 한번 쭉 따라오시면은 MCP 내용도 좀 공부도 해보고 카카오에서 지금 이벤트 하고 있는 이런 공모전에도 참가도 해보고 다양한 서비스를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 강의의 전체적인 어떤 그 데모 영상을 한번 제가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수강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